안녕하세요, 크레브입니다. 우선 크레브 템플릿 다운로드 화면에서 폰트 안내를 확인해주세요. 다운로드 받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템플릿에 활용된 폰트 사이트로 넘어갑니다. 여기서 이와 같이 폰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폰트를 미리 설치해 주셔야 템플릿들을 정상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모션 그래픽 템플릿 활용 방법 안내입니다. 프리미어 프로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Essential Graphics를 주목해주세요. 만약에 이 Essential Graphics, 한국말로는 기본 그래픽스가 없을 경우 윈도우 창에 들어가셔서 작업 환경 Workspace에서 모든 패널을 선택해 주시면 이 우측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다운받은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불러와 볼까요? 이 Essential Graphics 창에서 우측에 보이는 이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. 다운받은 경로에 위치한 모션 그래픽 템플릿을 열어줍니다. 그럼 이 패널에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활용하실 때는 간단하게 drag and drop 하셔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. 편집을 하실 땐 시퀀스를 눌러주시고 어, 첫 번째 텍스트, 두 번째 텍스트, 여기서 소스 텍스트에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혹은 그냥 간단하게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자막을 입혀볼까요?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자막이 조금 길어지게 되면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. 그럴 때는 이 텍스트 이의 포지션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 텍스트의 포지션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모션 그래픽 템플릿 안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